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티제이쿠폰 내용이 나왔죠? 좋은 부분도 있습니다만 실망 가는 부분도 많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티제이쿠폰 칠월 칠일 정기점검 이후에 나옵니다. 백아데나에 구입할 수 있고 총 다섯 장입니다. 첫 번째 티제이쿠폰은 티제이 변신 마법인형인데 이게 실망감 넘버원이죠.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실망감이. 변신이랑 인형 하나로 묶였어요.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당연히 변신 인형은 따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N통수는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하나로 묶였습니다. 이번에. 이번에 스페셜 변신 합성이라고 이런 식으로 염병을 하는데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어떤 방식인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성공했을 경우에 원하는 카드 한 장, 실패했을 경우에 원하는 카드 다섯 장, 이런 식으로 미리 목록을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설 재합성 도전이다. 성공에는 드슬 넣고 실패했을 경우엔 군터, 데포로즈, 블루디카, 커츠, 바포메트. 여기서 성공하면 당연히 드슬이 나오겠죠? 그리고 실패하면 이 다섯 개 고른 거 중에서 하나 나오는 방식. 이건 나쁘지 않아요. 아니요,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이렇게 해주는 건 좋은데 왜 인형과 변신을 묶어서 하냐고. 이것이 첫 번째 티제이쿠폰 변신 인형입니다. 티제이 두 번째는 상점 장비 복구인데요. 스페셜이라는 단어가 여기도 있습니다만 별거 없습니다. 여기도. 일단 악세 복구권은 한 장입니다. 지금 악세가 총 열 개죠? 거의 뭐 스파르타에 나오는 그 페르시아 황제 마냥 주렁주렁 달고 다니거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악세 한 개는 저는 모자르다고 생각을 했어. 얘네도 휘장도 내고 그랬으면 저는 두 장 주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한 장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굳이 스페셜이라는 단어를 붙인 이유는 같은 부위에 착용하는 악세 중에서 다른 걸로 교체해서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오검기를 날렸어요. 그런데 이거를 복구할 때 오프기로 바꿔서 복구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죠. 왜냐면 지금은 이제 클체로 다 바꿔서 사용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것이 그렇게 큰 메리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것이 두 번째 티제이 악세 복구권. 세 번째가 일반 장비 복구입니다만 이거는 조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일단 장비 복구 티켓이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일 차, 이 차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데 둘 중에 하나만 할 수 있는 겁니다. 일 차, 이 차 둘 다 하는 게 아니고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요. 일 차와 이 차의 차이는 내가 날린 아이템을 언제 날렸느냐의 차이입니다. 일 차의 경우는 리니지M 오픈부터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까지 이 사이에 날린 아이템을 집계하는 쿠폰이고요. 이 차의 경우에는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부터 칠월 이십일일 점검 전까지 이 사이에 날린 아이템을 집계하는 쿠폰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차, 이 차 둘 다 가져가는 거 아니고요. 둘 중에 하나 선택입니다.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이 강풍의 도끼를 질렀어요. 어?
질러서 이렇게 날렸잖아요. 지금이 유월 이십오일이란 말이에요. 이 경우에는 일 차에 안 들어가요. 이 차 쿠폰으로 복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복구할 아이템, 그걸 언제 날렸는지 확인하시고 그거에 맞게 일 차, 이 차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일 차와 이 차 쿠폰이 사용 가능한 날짜가 다르겠죠. 일 차는 칠월 칠일 이후에 바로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차는 칠월 이십팔일 이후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 차는 칠월 칠일 이후, 이 차는 칠월 이십팔일 이후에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 티제이는 룬복구입니다. 집계 기간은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점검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 이전까지 강화에 실패한 룬 하나 복구해주는 티제이인데, 이 룬 복구의 경우에는 그거 안 돼요. 내가 만약에 힘룬 날렸어. 민룬으로 복구 안 됩니다. 힘룬 날렸으면 힘룬으로 복구, 민룬 날렸으면 민룬으로 복구, 이런 식으로. 그리고 다섯 번째 티제이 쿠폰, 드래곤의 다이아몬드 항아리인데 이천이십 년 칠월 팔일 점검 이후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 이 기간 동안 구매하여 사용한 드다 및 성수의 일부를 항아리로 돌려준다고 합니다. 여기 딱 단어가 있죠. 구매하여 사용한 드다. 그러니까 이벤트 드다라던가 각인 드다는 포함이 안 되는 거겠죠. 뭐 항아리 이런 식으로 준다고 하는데 항아리 한 개당 드다 백 개입니다. 사실 저 같은 무소과금 유저는 드다 사먹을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아마 해당 사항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저같이 드다를 사먹은 적이 없다 그러면 항아리 딱 한 개 공짜로 준다고 하네요. 항아리 한 개당 드다 백 개입니다. 해서 이렇게 다섯 가지 티제이 쿠폰인데요. 마지막으로 주의사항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티제이 쿠폰 인형 변신 계정단이고요. 인형과 변신 둘 중에 하나 선택이고 린엠 오픈부터 유월 이십삼일 저녁 여덟 시까지가 집계 기간입니다. 일반 장비는 캐릭터 단위입니다. 내가 아이템을 증발시킨 그 캐릭터로 복구해야 목록이 나오는 거죠. 일 차, 이 차 나누어져 있고 둘 중에 하나만 선택. 일 차는 오픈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까지 이 사이에 아이템을 집계하는 거고, 이 차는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부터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 정기점검 전까지. 악세 복구 계정 단위이고요. 오픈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삼일 오후 여덟 시. 그리고 룬 복구도 계정 단위입니다. 드래곤의 항아리 계정 단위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신섭 그림리퍼는 티제이 쿠폰이 없고요. 계정 단위면 서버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그런데 기르섭과 기존 서버는 연동되지 않습니다. 기르 서버는 기르 서버에서 날린 것만 집계가 되고요. 기존 서버에서도 기르 서버에서 날린 건 목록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신규 유저다, 복구할 게 없다, 이런 분들은 그래도 사용할 곳은 있다는 거. 변신 인형의 경우는 희귀 등급 하나가 확정이 되고요. 악세의 경우는 악세권 한 개 교환할 수 있는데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다 주는 거 아닙니다. 이 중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한 개 선택입니다. 장비 복구는 언제나 그렇듯 무관 또는 신간 제작 비법서로 사용할 수 있고, 룸 복구는 룸 변환석 한 개가 공짜, 드다 항아리는 항아리 한 개 준다고 하네요. 항아리 한 개당 드다 백 개입니다. 해서 여기까지 TJ쿠폰 나온 내용인데요. 일단 실망인 점 일, 이, 삼을 찝어보면은 인형 변신이 묶여있다, 악세가 한 장이다, 드다 항아리가, 저는 솔직히 이거 발상은 좋다고 생각해요. 발상은 좋은데 왜 무료 드다랑 이벤트 드다는 포함을 안 하는지 이 부분이 조금 싫다는 거. 그리고 히든 티제이가 있을까 없을까 굉장히 궁금한 부분인데, 수상한 개발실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왔던 내용 중에서 이제 곰돌이가 티제이가 여섯 장일 거라 그랬고 뱀파가 티제이가 일곱 장일 거라 그랬어요. 그리고 시벌 타이거가 여덟 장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중에서 정답이 있다고 멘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티제이는 다섯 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마 출석 체크에 히든 티제이로 한두 장 더 넣어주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은 뭐 끝까지 확인을 해야 하는 부분이죠. 변신 인형 이거 스페셜로 하나 더 줬으면 좋겠어. 출석 체크에 넣어가지고. 해서 TJ쿠폰 내용 정리 여기까지고요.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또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영상 일러시는 방금 날린 광풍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